이거 녹화되고 있는 거 맞지? 어? <laughs> 내 목소리인 거 밝히려고 별짓을 다 한다 진짜. <laughs>
저 열려진 창과 문을 봐. 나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 8,000장 넘는 접시 있었어. 언제나 텅 빈 파티장 쓸모도 없어 보였어. 드디어 성문 활짝 연다네. 사람들하고 어울리면 처음엔 낯설 거야. 하지만 나는 준비돼 있어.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음악 연주 들으며 태어나서 처음으로 밤새 춤춰볼 거야. 너무 흥분한 거 아닐지 몰라도 나는 상관이 없어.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혼자가 아냐.
아, 힘들어. <laughs> 아.
오늘 내 모습을 그려봐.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서 우아한 공주 모습 보여줄게. 나 갑자기 그를 본 거야. 그 멋지고 키 큰 남자를 입안에 가득 초콜 물고 끝없이 웃고 얘기할래. 상상만 해도 좋아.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이야. 태어나서 처음으로 마법 같고 즐거울걸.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군가 날 봐줄 거야. 조금 황당한 얘기 같지만 사랑을 꿈꾸네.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기회가 올 거야.
마음 열지 마, 들키지 마. 착한 모습 언제나 보여주며 태연하게 잘해야 해. 작은 실수라도 해서는 안 돼. 그렇지만 오늘뿐 너무나 긴장돼.
하지만 오늘뿐 너무나 긴장돼.
자, 이제 성의 문을 열라.
열라.
태어나서 처음으로 나의 꿈이 이루어질 거야.
마음 열지 마, 들키지 마. 착한 모습 언제나 보여주며
외롭게 살진 않을래.
감추고
진정한 사랑 꿈꿔.
절대로 들키면 안 돼.
내일이면 소용없어. 바로 오늘 해야 해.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막을 수 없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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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